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디슨EV 종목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급등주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한 달, 1월 한 달 동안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100% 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딱 두 종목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이러한 정보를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요. 제가 증권가에서만 나오고 있는 자료들을 모아서 그리고 선별의 선별을 통해서 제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섭섭하지 않게 1+1 무료 단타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 수익 인증을 보시면요. 오늘도 삼육물산과 그리고 코아스 수익이 났죠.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시초가 매수하시면 5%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제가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디슨EV 오늘 좋은 소식이 나왔죠. 결국 3분기까지 적자가 이어졌던 자, 그러한 종목에서 드디어 4분기 흑자 전환을 하면서 상장 폐지가 나올 수 있는 자, 관리 종목 대상 분류는 자, 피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요. 자, 실적 매출은 325억을 넘어섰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딱 5억 원. 자, 5억 원으로 자, 어떻게 보면은 자, 커트라인을 넘어갔다. 그래서 다행이다. 왜냐, 지금 쌍용차 본계약 이후에 이제 인수까지 남은 상황에서 관리 종목 분류가 되었다. 무조건 이러한 인수 과정에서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미지가 자, 투자자들의 투심이 위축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주가가 위축이 되고요. 또한 신용도 그리고 신뢰도도 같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 1조 6천억 원 조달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큰 의미가 있는 흑자 전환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기사를 좀 더 보시면요. 지난해 4분기 대비 2배 이상 올랐다. 그래서 136억에서 325억 매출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자, 에디슨EV, 자, 2인승 차죠. 자, 2인승 차기 때문에 결국 영업에도 이마트와 같은 자, 이런 곳에서도 판매가 됐기 때문에 자, 실적이 좋았다. 그리고 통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앞으로도 자, 에디슨EV, 자, 2인차 애프터 서비스 부품 구매, 전기차 특성 및 기술 문의, 자, 전기차 안전 교육 등의 서비스로 확장해 갈 것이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더해서 쌍용차 인수까지 성공을 한다면요. 자, 역대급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분화를 해보면요. 자, 2인 전기차는 바로 자, 2인승, 자, 1인 가구 같은 자, 1인 가구 같은 시장에 공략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기차 SUV, 지금 쌍용차와 함께 J100이라는 모델을 출시를 해서 자, 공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사진도 자, J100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J100은 SUV 시장을 공략할 수 있고, 그 외에도 전기차, 지금 전기차 버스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 공공기관 사업 부분에 자, 참여를 한다면 자, 국가에서 지원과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는 5% 상승을 하고 있지만요. 실제로는 장 시작 후 13%까지 자, 상승을 하다가 지금은 윗꼬리 자, 이렇게 윗꼬리를 내밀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 자, 그 이유는 뭐다? 자, 앞에 있는 매물대죠. 이 매물대들이 지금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면서 자, 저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그러한 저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흑자로 전환하는 거는 아주 유의미한 자, 의미가 있긴 하지만 아직 재료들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재료들이 자, 크게 이전처럼 8만원대 갔을 때처럼 큰 상승을 자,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있냐. 일단 첫 번째 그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이러한 흑자 전환이란 것은 자, 5억, 영업이익 5억입니다. 자, 단지 관리 종목 대상을 피하기 위한 하나의 작은 호재다. 작은 호재다. 그래서 물론 이 작은 호재가 단추를, 자, 첫 단추를 잘 끼움으로써 자, 앞으로 자금 조달 1조 6천억 원의 돈을 자, 앞으로 쌍용차 인수에 있어서 자, 필요한데 여기에 대한 신용도, 신뢰도를 회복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자, 기회가 됐다 정도로만 해석을 해야 된다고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아래 번호로 에디슨EV 어저께 문자 주셔서 시나리오 받아보신 분들은 제가 오늘 시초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이 재료가 크지 않은 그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 무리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아직 재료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횡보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무리해서 자, 들어가면 안 되고 비중 조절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대로 잘 접근을 해야 된다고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에디슨 EV라고 함께 자, 평단 문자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문자를 주신 분들은 오늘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라고 해서 다행히 자, 계좌 보호를 하셨고요. 아직도 이렇게 높은 데서 나는 머물러 있다, 자, 평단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에디슨EV 아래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자, 매매 시나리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분석을 해서 연락드려서 제가 분석과 자, 매매 타점까지 들어있는 매매 시나리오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아직도 이렇게 많은 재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목표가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매매 타점 1차, 2차, 3차 탈출을 하고 또 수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자, 그러한 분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디슨EV 자, 네 가지 부분이 남았죠. 자, 첫 번째 쌍용차 본계약은 끝났다. 이제 인수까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여기에 대한 부분을 오늘 회사 적자 흑자로 바꿈으로써 하나는 제거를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투자자가 키스톤 PE와 그리고 KCGI 그리고 에디슨 모터스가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자금 8천억을 조달하기로 했으나 여기서 키스톤 P가 1,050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던 것을 철회를 하면서 발을 빼면서 그 부분을 KCGI가 자, 떠안게 되었습니다. 자, 다행히도 자, KCGI가 이 투자를 수락을 하면서 결국 에디슨 모터스와 KCGI 이 두 명이서 앞으로의 쌍용차 인수에 대한 자금 조달 계획을 같이 짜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계획이 나왔습니다. 자, 에디슨 모터스가 1,500억 그리고 KCGI가 자, 1,500억 이렇게 계약금 3,048억을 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에디슨 모터스가 2천억, KCGI가 똑같이 2천억을 조달을 한다 이런 계획을 밝혔고 나머지는 평택공장, 쌍용차의 평택공장 부지를 담보로 5천억에서 7천억을 금융사에 대출을 받겠다, 이렇게 계획이 있었죠. 자, 그만큼 이러한 계획이 잘 일어날 수 있게 우리는 기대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러한 돈을, 자, 잔금을 영업일 3월 1일 회생계획안 제출하기 전에 5일 전 2월 22일이 되겠죠. 자, 2월 20일까지 잔금 2,700억 10% 계약금을 제외한 잔금 인수를 위한, 쌍용차 인수를 위한 2,700억을 납부를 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회생계획안도 자, 산업은행과 채권단에 제출을 해야지만 결국엔 쌍용차 인수, 자, 인수가 끝이 납니다. 자, 그래서 그 채권단 중에도 3분의 2 이상의 과반수 동의를 얻어야지만 최종적으로 쌍용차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자, 본계약이 체결이 됐다고 해서 인수자로서 모든 지위를 갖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엔 채권자 주주 동의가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법원에 회생인가 계획인가까지 완료가 돼야 됩니다. 자, 그만큼 아직도 자, 이러한 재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회사의 적자가 흑자로 됐다는 건 어쨌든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만약 본계약이 끝났고 인수가 된다고 하면요, 에디슨 EV는 과연 모든 검증이 완료가 됐을까요? 자, 아니죠. 벌써 아까 말씀드린 1조 3천억 원, 원래는 6천억 원에서 자, 자금 조달이 완료가 되면 이제 3천억 원 정도가 자, 완료가 되겠죠. 자, 계약금이 완료가 되면 1조 3천억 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자금 조달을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신차, 자, 신차 출시를 해서 이렇게 J100 어떤 신차로 어떻게 팔고 어떻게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을까, 자, 그러한 부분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무쏘랑 체어맨을 전기차로 부활시키고 에디슨 모터스의 스마트 차체를 이용하면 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상 자, 이렇게 예상 이미지와는 다르게 실제로 이렇게 차량을 실제로 자, 지금 시장에 돌아다니고 있는 자, J100의 테스터 차가 자, 이미지를 이렇게 자, 보고 있어도 자, 코란도 스타일로 기대를 했는데 정반대인 자, 티볼리를 자, 옛날에 중짜로 나왔었잖아요. 자, 그렇게 똑같이 지금 테스트 차를 보면요, 실제로 J100에 대한 디자인과 완전 다르게 모습이 바뀐 자, 그러한 앞모습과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SUV가 앞으로 어떻게 경쟁력을 가지고 이걸 통해서 자, 어떻게 시장에서 점유를 챙기고 그리고 매출을 이끌어낼 건지에 대한 자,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만큼 회생 계획안에서 신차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추가가 될 텐데 이 부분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도 자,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흑자, 그리고 이게 해결이 되면 자금 조달 해결되면 그만큼 신차 경쟁력 해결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쌍용차는요, 매출이 2조 9,500억입니다. 하지만 에디슨EV 아까 말씀드렸죠. 900억, 자, 900억의 연매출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작은 회사가 큰 회사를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한 자, 그러한 디테일한 계획안도 어떻게 보면 회생 계획안을 수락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키가 되겠죠. 자, 키. 그래서 이렇게 해결이 된다면 자, 지금보다 주가가 8만원 아니죠. 자, 8만원 이상 갈 수 있는 자, 재료다. 재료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접근하시면요. 자, 당분간 횡보 기간에 이렇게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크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다. 그래서 지금보다 3배 이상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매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제가 입수해 놓은 1월부터 4월까지 에디슨 EV 관련한 증권 속보까지 누구보다도 빠르게 모두 다 정리해서 제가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아래 번호로 그냥 에디슨 EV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자, 종목명 그리고 평단까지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매매 시나리오도 여러분들 분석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의 불균형이 되고 있는 이 한국에서 세력만 계속해서 자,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개미 투자자들은요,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갖고 있어도 자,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이러한 제가 드린 고급 정보 자, 받아보시고 세력과 같이 흐름을 탈 수 있도록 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냐 없냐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보를 갖고 있으면 하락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들 자, 매집을 하면서 상승의 기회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보와 시장의 동향과 파악해서 여러분들 꼭 수익 같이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에디슨 EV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